지금 면을 계속 빨아들이고, 아, 땀에 그릇 치면 안 되고 싱싱한 봄 열무김치로 유튜버 놀이를 한번 해주고, 아, 열무김치로만 다음 입을 준비합니다. 과연? 학! 여러모로 움츠리고 있지만 조금만 버티면 봄이 옵니다. 그래서 준비한 오늘은 셰프애찬의 봄 열무자박이 김치 먹방입니다. 달그락거리며 젓가락 집어들고 열무국수 쪽으로. 아, 땀에 광고라서 그릇 세팅 다 해놨는데요. 초반부터 난이도를 높여주는 푸디앨리. 그러거나 말거나 면을 섞어줌. 혀를 왜 지저분한 거거든요. 감점 요인입니다. 갑작스러운 거북목 체크. 아, 뒤늦게 그릇 잡아줍니다. 근데 오늘 손으로 집어먹을 게 있나요? 한 사십 분 만에 셰프애찬 열무자박이 김치를 얹어줍니다. 겨울 내내 하우스에서 자라 잎이 여리고 부드러운 올해 첫 수확한 햇 열무거든요. 드디어 첫입 들어갑니다. 지려주고 점등됩니다. 존맛탱이란 뜻이죠. 특히나 봄 열무가 쓴맛이 덜해서 점등을 이끌어낸 것으로 보입니다. 셰프애찬 특점함. 아, 땀에 그릇치면 자꾸 민기적 열무자박이 김치를 한 젓가락 추가하려는 것 같죠. 아, 보기만 해도 침이 고입니다. 야, 아, 떨궈주고 오늘도 유튜버 놀이를 한번, 아, 광고 상품을 떨어뜨... 눈 그렇게 떠봐야 달라지는 건 없고 감점을 하는 채로 다음 입. 고만 빨아당기고, 그렇지. 추가로 열무. 웃으면 안 되고 삼켜줍니다. 이야, 사가삭 시원해서 소리만으로도 꽃가루 알러지가 올라왔거든요. 지금 셰프애찬 대단히 대단합니다. 앞접시 덜어주고 창낚시하듯 열무자박이를 포개주는 푸디앨리. 아, 그렇죠. 오늘 열무자박이를 서브하러 같은 셰프애찬 소속의 포천식 양념갈비가 곁들임 음식으로 자리하고 있거든요. 과연? 에헤이, 부담스러운 아이 컨택. 양념구이 한 조각을 더 투입해줍니다. 네, 셰프애찬 음식은 저희가 굳이 칭찬을 안 해도 될 정도로 간이 자극적이지 않아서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기업인데요. 그걸 보고 푸디앨리가 대뜸 광고주분께 사랑을 받는 건 무슨 기분인지 물어봐달라고 질척거리는 바람에 제 간담을 서늘하게 했습니다. 감점 요인입니다. 다음 입.
이제 그만 좀 빨고 젓가락을 이용해야 삼켜주고. 뭐 하는 거야? 눈을 감고 고개 끄덕이며 삼켜줍니다. 투턱 털어주고 귀여운 척을 하는 걸로 봐선 구독자분들 중에 썸녀를 찾기로 전략을 바꾼 것 같은데요. 감점 요인입니다. 아, 드디어 삶은 계란을 집어줍니다. 이제 면은 절반 정도 남은 것 같거든요. 조금 이르다는 댓글이 달릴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렇지만 안 되고 뭘 자꾸 이렇게 떨... 계란이 복병이었습니다. 과연? 곧바로 양념구이 지려줍니다. 곧바로. 지금 면을 계속 빨아들이고, 아, 땀에 그르치면 안 되고 싱싱한 봄 열무김치로 유튜버 놀이를 한번 해주고, 아, 열무김치로만 다음 입을 준비합니다. 과연? 야, 시원아삭합니다. 네, 당일 수확한 열무를 산지 직송으로 받아 당일에 생산해서 배송을 해드리기 때문에 남들보다 몇 달 먼저 봄을 만끽할 수 있거든요. 아, 그건 아니에요. 그건 좀 오바라고 정정을 해달라는 요청을 주셨습니다. 근데 진짜 굉장한 궁합을 보이고 있는 포천식 양념갈비까지 두 점을 올려서 면을 아예 끝내버리려는 것 같죠. 아, 그렇죠. 한 방에는 못 들어갑니다. 다음 입. 같은 그림이라 스킵됩니다. 책상 치면 안 되고, 네, 예상처럼 그릇을 집어듭니다. 육수에도 셰프애찬 국물을 부어놨거든요. 과연? 음, 시원한 아, 그 맛 그대로 느끼고 싶어서 다시 들었다 맺혀주고 앞접시 위로 올려준, 지려준 뒤 들어줍니다. 불어주고 불어주고. 아, 다 좋은데 숨소리 덜, 그르치면 안 되고 이것으로 면이 끝나게 됩니다.
야, 사운드가 너무 아삭아삭해서 지금 귀지가 다 튀어나와. 지금 닦는 거니? 썸녀 찰 박자 탈 뻔했어요. 열무비빔밥으로 다음 라운드를 준비합니다. 가위까지 준비. 방금 시킬까? 음, 조금만 더 감미롭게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요, 푸디앨리. 너무 무지박. 뚱땡이. 아예 일 킬로그램짜리를 가져. 아이고, 거기는 안 되는데 없는데요. 화각은 다 가렸지만 맛은 가릴 수 없습니다. 음흠, 너무 투박해요. 이거를 지금 가위질 소리 때문에 계속 이 보고 있는 건 예, 바닥 끌어도 되니까 빨리 네, 두 턱을 들이대며 양념구이를 두 족, 아, 한 족, 이번엔 과연? 야, 뭐 손가락도 자르고 고추장도 한 스푼, 써니사이드업까지, 참기름까지 야무지 너무 많이 뿌리는 거 아니야? 아, 땀에 때깔 미쳤습니다. 유튜버 놀이 한번 해주고 과연? 야, 침이 너무 많이 나와서 해설이 어렵습니다. 젓가락 밀면 좀 그렇고 책상 치면 안 되고 양념구이까지 얹어서 먹을 십오 분 만에 다음 입. 야, 이건 참기름이 많은 게 아니었습니다. 오랜만에 득점. 아, 이걸 손은 어? 아까 꼈던 장갑은 어디 간 거죠? 아, 이러면 주장 논란이 터져. 네, 아닙니다. 먹는 양을 보세요. 시원하게 삼켜는 줬는데 너무 많은데요, 푸디앨리. 소음을 내지 않도록 해야죠. 네, 맛있는 거 먹는다고 아무 생각 없이 굴면 다음 주에 어떡하려고. 양념구이까지 올려줌. 아, 한 조각을 더 얹... 저거 다 올리는 건 아니겠... 네, 가까스로 생각이라는 걸 해버린 푸디앨리 감점을 막아냅니다. 그럼 오늘의 마지막 입. 편안한 밤 보내세요.